맛보러 가볼까? 남봉이의 똥을. 야하! 야호! 어이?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일단 가보자고. 퀘스트를 깨러. 재밌겠다. 이게 원시니까 손으로 나무를 캐는 건 똑같은가? 아니네. 손으로 캘 수 없네. 내가 손으로 캘 수 있는 건 풀밖에 없어. 그렇다면 퀘스트를 좀 보자. 개척의 시작. 어서오세요. 테라포마 하드코어 서버에 접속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작은 하나 돌멩이 하나에서 시작해서 차근차근 기술을 발전시켜야 돼. 적급 청, 적금 청급 장비로 무장하고 우주로 떠나는 게 최종 목표래요. 일단 근데 구석기 시대면은 돌부터 그러면 캐야 되는 건가? 아, 이런 건 또 캘 수 있네. 오! 오! 이게 뭐람? 부싯돌. 이걸로 잠깐만, 이걸로 깰 수 있나요? 아, 야. 잠깐만. 이걸로 이렇게 깨야 된다고? 아니지? 아니 뭐 깨지긴 한다만 뗀석기면은 지금부터 이게 맞긴 해. 재밌겠는데? 잠깐만, 이 근데 위에 보니까 도구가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뭔가 만들어야 되나 봐요. 일단 볼까요? 돌 도구 제작. 부싯돌 말고 진짜 돌이 있나봐. 물이 있는 곳에서 좀 있자. 일단 보이는 건 먹어놔. 아, 이게 돌이다. 와! 진짜 돌멩이를 캘 수 있잖아! 오, 오, 아, 아! 오, 오, 아, 아! <laughs> 잠깐만, 이걸로 보자. 퀘스트가 막대기랑 조합해야 된대. 막대기? 가지? 가지를 찾으러 떠나야. 이게 가지인가봐. 와!
여러분, 드디어 이 호모사피엔스가 돌을 주었습니다.
오! 오!
이제 도구를 발명하고 불을 피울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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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혹시 불가마 만들어 보셨나요?
아니요, 저 지금 막대기도 못 만들고 있는데요.
아, 그렇구나. 알, 알겠습니다.
저 지금 원시인이라고 그냥 놓고 가시는 거예요. <laughs> 막대기 만드는 방법 알려주세요.
아니, 아니.
저 그냥 원시인이라고 그냥 가시는 거죠, 지금.
어, 막대기랑 돌멩이는 땅에 있어요.
방금 나 주웠다.
네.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와, 와. 일단은 이게 먼저네. 한두 개 주워서도 안 된다, 이거. 꽤나 많이 주워야 되네. 난 문명인이 될 거야. 어? 뭐야, 막대기다. 알아서 합쳐지네. 아니네. 자동으로 합쳐진 게 아닌가 봐. 이거 그냥 올리면 막대기가 되네. 그럼 퀘스트 완료한 건가? 이것까진 했고. 영양소 시스템. 오 대 영양소. 진짜 남봉 지독하다, 지독해. 이거 하면서 이 사람들은 이 오 대 영양소를 지킬 것 같아. 하루에 한 끼 두 끼 먹으면서 끼 해봐야 시켜 먹으면서 이거 지방이나 탄수화물에 치우쳐진 식단을 먹겠지. 근데 여기 게임 캐릭터는 오 대 영양소를 챙겨야 돼? 진짜 지독하다, 지독해. 하지만 사람들 챙길 듯. 모닥불, 원목 한 개? 원목을 캐려면 돌도끼가 필요한 거잖아, 아무래도. 이거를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님?
아닌가?
음?
아니었어. 난 아직 진화할 수 없어. 두 개를 들고, 아, 난 진짜 빵바닥에 진짜 댄서키처럼 하는 줄 알았네. 아, 와! 와, 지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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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리고 모닥불 설치? 누군가 이미 모닥불을 해놨어. 뭐야? <laughs> 어! 쌀먹했어. 좀 바닷가에 살아볼까? 와우! 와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 아. 사람 살아요. 살려주세요. 올라갈 수가 없어요. 불쌍한 원, 원신만 살려준다고 생각하시고 여기. <laughs> 아! 아하! 감사합니다. 마이크가 꺼져 계셔가지고. 와! 혹시 죄송하지만 이거 어떻게 만드셨지? 혹시 마이크가 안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텔레파시로 알아듣는 중인데.
<laughs> 아, 마이크 꺼져 있었네. 이거, 이거 나중에 나오나봐요.
<laughs>
이거 저희 집 아니에요. <laughs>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많이 어려워요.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나중에 퀘스트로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런가 봐. 이거 어떻게 만들지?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하셨대?
아, 여기, 여기 집주인분이 또 아니셔? 아,
저 아니에요.
네, 저희 집주인 없어요.
아니셨구나. 누구 집인지는 혹시 아세요?
그러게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쪽, 저쪽 분이신가?
<laughs>
아니, 뭐. <laughs> 아, 모르는데 그냥 다 같이 이제 쓰고 있는 거구나.
모르겠어, 모르겠
그래, 도, 서로 서로 도와가며 살아야지.
이렇게 들어보면
저쪽 집 주인이에요?
여기 여기요. 네.
저쪽 집은 아니에요?
이분은 좀 이제 가방끈이 기시네. 뭘 만드셨어.
도자기 구우신다.
어우, 여.
도자기 굽는 것도 어렵더라고요. 이거 구웠는데 깨졌음.
맞아요.
원래 도자기는 원래 깨가면서 만들어야 되는 거긴 해.
깨졌어요?
<laughs> 일단 물 근처에다가 터를 잡어. 여기 좋다. 일단은 한 요 정도만. 물병도 만드는 게 쉽지 않거든. 이거 어디 정착도 지금 여의치가 않네.
음?
광지를 가려면 무조건 목마름이 해결돼야지 갈 수 있어서. 뭐야, 만드가! 아니, 니네 집이었구나.
어, 아이
있습니다.
어쩐지 가방끈 긴 거 같은 집이 하나 있더라고.
아니
야! 어?
왜?
엉덩이에 횃불이 달려있는데?
아, 이거 허리띠 달 수 있다니까?
아!
그거 랜턴에 허리띠라고 되어 있지, 슬롯.
어.
그러면은 마인크래프트 왼쪽 위에 그
우와!
엉덩이
누르고 허리띠에 넣으면 가능함.
오, 오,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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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지금까지 여기 원시인 한 명 있었잖아.
아니, 지금 원시인이야. 나 지금 점토 찾아 돌아다니는 중.
돌을 탑으로 캐고 다닌다, 이 원시인.
저, 오, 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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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만드가 점토 어디서 나와?
아, 그 고사리 같은 게 있음. 요런 거 아래에서 나와, 요런 거.
와! 아! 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 꽃 아래에서 나옴.
오!
주변에 좀 많이 찾았을 거예요, 그래도.
Oh my god. 멀리 가야 되는구나. 다 멀리 갔다 올게. 어, 점토다. 근데 모자랄 것 같아. 나온 김에 캐갈 수 있을 만큼 캐가자.
점토를 오십 개나 캤어. 그래도. 넣고 집을 여덟 개, 그리고 원목을 여덟 개, 그리고 불을 지펴. 안 돼! 어? 집을 여덟 개만 잡아보자. 아, 이렇게! 잠깐만, 이 원목도 뭔가 이렇게 하고. 와! 아, 남은 시간이 나오네.
아하!
일 분 십오 초 남았대. 오, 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 뜨거. 어.
어, 뭐야? 괜찮으세요?
살려줘요!
어?
살려주세요!
어, 어떻게 살려줘 이거?
아, 뜨거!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야!
아 뜨거! 아!
아니, 살리려다가.
아니, 그니까 어, 어딘지 아세요, 거기?
아니.
<laughs>
아, 네네네. 이쪽으로 오세요.
아, 그럼 됐어, 그럼 됐어. 아니, 이게 방금 구운 항아리라서 이게 뜨거웠나 봐.
<laughs> 아, 저도 아까 그거 한번 죽었는데.
마음씨 착한 시랭님이 던진 돌에 죽었다. <laughs> 휴, 이제 식었어요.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아하! 이래서 장갑이 필요한 거였어요. 이제 사금 접시를 가지고 가보자고. 에? 이게 맞아? <laughs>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나? 잠깐만, 사금 접시. 침전물 블록. 아, 침전물 블록이 따로 있어. 잠깐만, 우클릭이야, 그렇지. <laughs> 이거 뭐임? 훌라댄스 뭐임? 아. <laughs> 지금 땅을 파고 내려갈 수 있는 테크 자체가 없어서 구리 곡괭이를 만들려면 어쨌든 구리 광물이 필요한데 이거를 지금 사금 접시로 하는 것 같아. 이게 맞나? 아, 뭔가 나왔다. 자연 동가루다. 아, 모래를, 모래를 하는 거였구나. 여기서 많이 캐가야겠다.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게, 이게 모자랄 수도 있다는 거임. 오케이. 가자, 드디어. 일단 저짝으로 가보자고.
이포님, 하이요.
하이요.
그 혹시 공작석하고 이런 거 어디서 구하시는지 아시나요?
공작석? 구리 하시려고요?
네.
아, 구리 이런 빈 사금 접시 있으세요?
어, 사금 접시요?
점토로 구워가지고 이걸로 물에서 계속 흔들어야 돼요.
아, 그걸로 흔들면은 그 구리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안 그래도 지금 한 세트 캐고서 가는 길이라서 뭐야 스팟 알려드리고 이거 드릴까요?
어, 네네네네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귀인을 만났구나, 귀인을. 어떻게 저기 있는 이 당나귀라도 한 마리 잡아드려요?
<laughs> 아, 역시 테토남이셔. 당나귀도. <laughs> 기다려보세요. 이거 가져가시고 모래를, 모래를 우클릭으로 주워가지고 가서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한번 갔다 올게요, 저도. 어? 이 뱅글뱅글 흔드는 게 맞나요?
맞아요. 근데 모래를 푸셔야 돼. 어, 어디 가시지?
이게 아닌가? 석회암밖에 안 보이는데?
아니야, 아니야. 모래를 그냥 푸면 되는 건데. 기다려보세요. 음, 선생님. 이거, 이거, 이거. 이거를 그냥, 이거를 그냥 우클릭으로 캐보세요. 얘를, 얘를 한번 퍼보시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고서 우클릭을 마구 눌러.
아.
그렇지. 꾹꾹 누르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씩 나와. <laughs> 자연 동가루가 나와요.
아, 이해했다. 아, 일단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우리 호모 사피언스가 되어보아요.
예.
음.
<laughs> 고마워요.
<laughs> 네, 다음에 봬요. Hi.
어,
둘이 살림 차렸어?
만들고 있을게.
어 그러기로 했어.
Hi.
아, 편해.
Hi.
어떻게 누나도 같이 살래?
어디까지 하셨어?
우리 뭐 이제 시작이지 뭐.
음.
음.
근데 구리, 도끼, 곡괭이 이런 건 있어요.
나 구리하다가 존나 뜨거워서 지금 죽고 오는 길이야.
아이고, 그거 뭐지? 나무 집게로 집으면서 했어요?
아니요. 그냥 장갑으로 아그로깡으로 하다가 내구도 <laughs> 없어져가지고.
멍청한 멍청한.
아이고, 그거 금방 써서 나무 집게, 나무 집게를 만들어서 해야 돼.
멍청 안녕? 아, 그렇구나.
음, 음, 음.
아이고 우리 아기 고양이 무슨 일이야?
또 누굴 저렇게 장난감으로 삼고 노는 거야?
나한테 꽃을 갖다 주는 아기 고양이가 있어.
<laughs> 너 뭔가 어 아니 너무 아니 얘 마이크 왜 이래?
기다려, 가만히 있어. 뭐야, 형방 어디 갔어?
몰라.
와, 와.
아니 이 새끼야 너무라 마이크 바꾸라고.
아니 아니 너무 바빠서 너무 바빠서 미안. 마이크 왜?
너 좀만 좀만 데시벨 올라가면 안 들린다고.
아, 다 그럴 다 그럴 걸 지금? 아닌가?
난 그러면 저쪽 하류로 가볼게. 여기 물이 살짝 높네.
근데 뭐 이거 깎으면 되니까는.
아, 하긴 또 그렇네. 그럼 상류에 살아볼게.
깎으면 되니까. <laughs> 근데 여기는 우리가 동굴 들어갈 입구라서,
<laughs> 그럼 하류에 살아볼게.
아, 여기 옆에, 요, 여기, 여기 어때요?
그럼 한번 중류에 살아볼게. <laughs> 여기 누군가의 근데 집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시랭님.
오케이, 그러면은 관종같이 이 사이에 살아볼게요.
음.
<laughs> 어, 오망성 마냥 <laughs> 여기 살아볼게. 여기에다가 사용했어. 그러면 수박으로 표시해놔. 누군가 캐가면 어떡하지? 그럼 아쉬운 거야. 안녕하세요. 옆집 이사 왔어요.
하하, 안녕하세요.
관종 마냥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 살라고 이렇게.
너무 좋아. 많아지고 있어.
<laughs> 수박 한 따까리 하세요. 여기다가 박아드릴게요. <laughs> 설백님 이거 별건 아니고 떡은 못 돌리고 이거 어떻게 그 이거라도 어떻게 드세요. 음...
아, 아이, 뭐하냐, 뭐하냐.
어?
<laughs>
어, 근데 어디 갔냐, 틀? 내가 먹었는데 사라졌어. 나 안 먹었어.
못 먹지. 여기다 땅 문서를 박았는 걸.
아. 아, 그래?
<laughs> 새끼야. <laughs> 야, 너브라.
어.
그 나무 집게 어디? 아! 제발요, 꺼내주세요. 제발요, 꺼내주세요.
지랄을 하네. 아, 잡았다.
제발, 제발요.
잡았어, 잡았어.
아, 제발요. 아, 저 꺼내주세요.
내가 멧돼지를 잡았어.
너블님.
나 돼지를 잡았어요.
<laughs> 아이, 새끼야. 제가 존경하고 있습니다. 제발 한 번만 꺼내주십시오.
저 근육몬을 잡았어요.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꺼내주십시오.
근육몬을.
제발.
장기자랑을 해보세요. 장기자랑을.
제가 할 수 있는 장기자랑이라곤 잔반 깨끗하게 남기기밖에 없습니다.
어, 좋아요. <laughs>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여기 왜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거야?
동물 잡아야 돼서. 뭐야, 만든 거 자랑하는 거예요, 시댕님?
아, 제 영혼이 담긴 곡괭이에요.
<laughs> 어, 지금 서버 멈췄다. 이거, 이거 백섭 되면 시댕님 곡괭이 날아가는데?
아.
어? 또 해야 돼? 안 돼!
아, 잠깐만. 아, 거짓말이지. 아, 설마. 휴. 오, 어디 한번 구경 가보자. 와, 이게 다 뭐래? 무서워.
그러고 나서, 어, 그러고 나서 막을 블럭 있으면 블럭으로 막아놔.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거야, 이런 거.
야, 얘도랑.
어, 이쁜이 왔네?
왔어?
어, 야, 근데 이게 오래 걸릴만하다.
우리 찾아버렸어.
어, 우리, 우리 고생했어.
와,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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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니까 한동안, 한동안 목소리가 계속 들리길래 별로 못 내려갔나 했는데 그럴만했네. 나 이거 지지대 세워보는 거 해보고 싶어.
나 공간만. 어, 이따가 해볼까? 이따가? 시대, 시대님 지금 그런, 그런 돌발 행동 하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제지대 없어. 이제 끝이야, 우리?
아니, 나 더 있어.
나이스.
더 있어.
그러면 앞으로 좀 더 밀자, 앞으로.
아니, 뭐 이렇게 근데 뭐, 목소리가 다급하지?
야, 미쳤다.
이번에 근데 지금 여기 살얼음판이야. 그렇게 안 보이겠지만.
우리 까딱하면 우리 다 죽는 거야, 이거.
지금 목숨 걸고 하는 중이구나.
어, 진짜 살얼음판이야. 농담이 아니라. <laughs> 우리 계속 죽으면서 한 거라. 어, 시대님 그만해야지, 그만해야지.
어, 오케이.
왜 이렇게 흥분했어? 왜 이렇게 흥분했어?
어, 오케이.
그러니까 욕심 가지는 순간 다 뒤지는 거야.
너무 맛있어 보여.
욕심 갖는 순간. 이걸 잃어버리는 거야. 아, 그, 시, 시, 시대님, 시대님.
아, 이거 아니야? 아유, 아유.
아직 연결이 안 됐어. 기둥 연결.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여기 이제 앞에 오른쪽에 많아, 오른쪽에 많아.
나
그러면 이 바닥 먼저 먹고
오른쪽.
어.
기둥이랑 연결 안 된 바닥 이거 두 개 먼저 먹어봐.
너구리 확실히 사, 반장님이네.
이번에 곡괭이 만들어 왔어?
응.
그러면 이번에도 먹을 수 있는 거 바닥 같은 거 먹는데 이 기둥 밑은 캐면 안 돼.
응. 만약에 이거를 빼고 다른 돌로 채워넣으면 그래도 무너져?
어,
그러니까 깨자마자 와! 야!
어, 와우.
어어어.
<laughs> 와우.
알겠지? 시행님 배고프다.
물도 먹어야 돼.
물 내 거 하나 줄게 그러면.
아니, 진짜 광부들이잖아.
응.
짜누야, 이거 파도 돼?
어떤 거, 어떤 거?
이거 파도 돼?
아니, 두 칸까지는 모르겠어. 한 칸까지는 뭐 괜찮은 것 같아. 두 칸까지는 모르겠네.
욕심 가지면 죽는 거야.
어, 어, 요, 요건 안 돼요. 요건 안 돼요.
알았어.
어, 한 칸까지만, 딱 한 칸까지만, 딱 한 칸까지만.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내가 방금 느꼈어. 이게 노가다판에 관리소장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어.
여,
그니까.
근데 우리 구리를 굳이 더 먹을 필요가 있을까?
그건데? 개...
어.
그죠?
그럼 그 이제 딱
큰 거만 먹죠? 이거 큰 거?
어, 이렇게 바닥에 있는 큰 거 먹으면서 나갑시다, 이제.
여기까지만 할까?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아,
야, 나
다들.
고생하셨어요.
쌀먹만 했네. 풍부한 공격성은 그냥 한 세트씩 가져가시면 될 듯? 근데 두 개가 남거든요?
오케이.
엉망이 돼서 집주인 두 개 드리는 게 어떤지.
아, 됐다. 깔끔하다 깔끔하다.
아, 그래, 집주인 두 개.
<laughs>
아, 집주인 두 개.
아, 저기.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 맛에 녹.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이.
아, 좋네.
어, 어.
그니까.
그 실장님은 재개발 고생 좀 하시고.
여기 근데 재개발 돼요 여기?
이렇게 광산으로, 아!
<laughs> 어.
아, 너는 왜 이렇게 구멍에 많이 빠지는 거야?
기다려, 구해줄게.
<laughs>
조심 좀 하지 그랬어.
뭐?
예?
<laughs>
야, 소장님 말 잘 들으라고 다음번에 철광석 가고 싶으면.
그러면 우리 다음 광맥 때 또 연락 드릴 테니까 우리 준비들 좀 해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우리 우리 저기 인력 사이좋게 살자고요.
예. 좋아요, 좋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에.
좋습니다.
아, 뜨거워야 열 수 있는. 에? 아, 씨발, 나 구리 안 넣고 구웠어?
<laughs>
레전드 전혀 아니야. 한 개도 못 한다고요? 하나에 몇 개인데 두 개가? 누나 이거 두 개 몇, 몇 들어가 게이지?
음, 나 근데 여러 개랑 해서.
아, 내가
<laughs>
누나! <laughs> 구해줘!
야, 너네 집이랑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나갈게.
이 정도면 됐나? 아, 살려, 살려줘, 살려줘.
Thank you.
<laughs> 아씨, 아까 전에 관리소장일 때는 존나 똑똑해 보였는데 이상하다. <laughs>
아구이뽀님, 저 혹시 여기에 주개 있는지 한번 봐주실래요?
에? 어디에요?
어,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요.
죽에 틀만 있는데요?
어, 어, 예, 그거, 그거 먹어주시겠어요? 그거랑 여기에 하나 더 있을 거거든요?
아, 내 땅에 <laughs> 해놨구나.
<laughs> 아니, 이거 어디 갔지? 막 이러고 있었어요.
어, 어디 가나? 어!
아, 팀장님 죄송합니다.
<laughs> 오, 놀래라.
아, 아, 쉽지 않네, 우리 집. 아, 감사합니다.
너브라, 이거 네 거야?
벌집?
어.
어. 아니, 꽃이 없어가지고 벌이 안 오네. 누나가 여기 좀 서 있어라.
<laughs> 아, 치워봐. <laughs> 아니, 치워봐. 여기다가 나 농사 짓게.
아, 왜 여기 농사를 줘? 내 땅인데.
아, 니가 배고프다며. <laughs>
벌통도 치워야 돼?
음, 아니면 이 뒤쪽으로 내가 할까?
아니 아니야, 치울게 치울게. 어, 치웠어.
아니, 뭔가 근데 이 뒤쪽으로 하기에는 시랭님 집이.
어! 치웠다고! 네가 농사 지고 싶은데 농사 지어!
응? <laughs> 땅 문서 썼어.
잘했네.
농사 지어야지.
어, 아구이뽀님, 정말 죄송한데 한 번 더.
네, 또 뭐 잘못 씹었어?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뭐 뭐 뭐.
여기에 토끼머리 두 명 있거든요.
아이.
감사합니다.
난이도 높지 이거. 인내 수준이 아니야.
아무래도 그리모르 아무래도 그리모르 아무래도 그리모르 아무래도 그리모르지 아무래도 그리모르 이거 뭐 뭐라고? 아무래도 그리모르 아무래도 그리모르지 이거는 아무래도 이것은 그리모르야.
아.
아무래도 이것은 그리모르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것은 그리모르라고 할 수 있지 아무래도.
아, 자랑, 자랑스러워요.
<laughs>
우리 마을의 영웅이야.
아무래도 그리모르지 이것은 아무래도 이것은 아무래도 구리곡괭이를 만들 건데 이것은 아무래도 아무래도 구리집게를 만들면 아무래도 아주 편해지겠지 아무래도.
하!
그러면 아무래도 구리곡괭이를 하나 더 만들고 가야지 아무래도. 그래 그래야겠다.
신이 나셨잖아 아무래도.
혼동 다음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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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What? What?
지랄 지랄. 아 씨발!
What?
아 뭐해!
<laughs> 아니 뭔데?
아 뭘 소환한 건데?
아니 내가 소환한 게 아니라고 아무래도.
그럼 누가 한 건데?
일행님 우리 누웠어. 도와줘. <laughs> 안 돼.
실행님 잠수인데?
아, 삼 초 남았어!
넘어가!
<laughs> 고마워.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